그니까 봤어? 맞아, 우리 이제 가서 있어줘야 돼. 원준이는 없구나. 원준이만 잠깐 여기 놓고 가자. 소야, 근데 지금은 시간.
박수! 자, 우리 친구들 두고.
예, 반갑습니다. 도의장 이상봉입니다. 밝은 표정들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아이들에게는 초등 돌봄센터가 또 아까 같이 자기들의 또 친구들의 보금자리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1주년 축하드리고 다시 읍면 오늘 수원초 또 신례초 또 이제 초등 주말 돌봄센터를 이제 개소하는데 다시 한번 노고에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응원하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화이팅!
교육청 얘기를 했습니다만 토요일, 일요일에 일하시는 분들도 맡길 수가 있지만 주중에 힘들게 일해서 주말에 엄마 아빠가 좀 쉬고 싶은데 애기는 놀고 싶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런 데 맡겨서 그 대신 부모님은 좀 쉬시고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도 이걸 확장을 해서 물론 우리 교육청에서도 이제 적극 협조를 하겠습니다.
청과 협력을 해가지고.
꿈낭은 꿈에 나무를 따는 제주어 낭을 합성한 단어로 주말 돌봄센터가 아이들이 창의성 있는 꿈낭으로 자라도록 돕는 따뜻한 보금자리가 되기를 바란다는 의미인데요. 부모의 주말 양육의 부담을 덜어주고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 배려와 소통의 방법을 배우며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주말 돌봄센터입니다.
할 거, 이런 것도 좀 꺼내서 교실에서 이렇게 밖에서 놀기. 우리 아까 오전에 게임도 했고 우리 개소식도 했는데 풍선 만들기 해봤죠? 풍선 만들기 우리 오늘.
행복한 꿈낭!